정말 다양한 직업들이 있잖아요. 딱 봤을 때 어디선가 들어봤는데 무슨 일을 하는지 잘 모르겠는 베일에 쌓인 직업도 있고 또 그냥 와, 이런 거가 있구나 이렇게 놀랄 수 있는 직업도 있습니다. 굿잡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아주 신기한 이색 직업의 세계로 안내할 예정인데요. 오늘 소개할 직업은 아주 어두컴컴한 장소에서 매일 두려움에 맞서는 직업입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위험천만한 물속을 누비며 임무 수행을 훌륭히 해내는 산업잠수사. 어떤 과정을 통해서 산업잠수사가 되는 걸까 궁금한데요. 바로 이곳이 그 비밀이 숨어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산업잠수사를 양성시키는 국내 유일의 산업잠수 학원입니다.
산업잠수사를 꿈꾸는 사람들에게 전문적인 기술을 가르치는 곳인데요.
수중 용접, 수중 절단, 수중 인양, 그리고 뭐 수중 다이버 구조 같은 수중에서 이룰 수 있는 모든 일들은 저희가 전부 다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인 사망률의 40배에 달할 만큼 위험한 직업인 산업잠수사.
아이고.
깊은 물속에 잠수하는 것 외에도 수중 촬영, 수중 발파, 수중 토목구와 같은 전문 기술을 반드시 익혀야 산업잠수사가 되기 위한 국가공인 잠수산업기사 자격증을 딸 수 있습니다.
보통 일이 아니네요.
담당 PD가 산업잠수사들의 심정을 조금이나마 이해해보기 위해서 직접
아,
아유, 옷 입는
물속에 들어가 보기로 했는데요.
옷 찢어져.
것부터
체격부터 남다른 우리 PD입니다.
옷 찢어져.
잠수복 입는 것도 어렵습니다.
숨 쉴 수 있어요?
전문가의 도움으로 겨우겨우 안전하게 장비를 착용하고 입수 준비 완료.
호흡 가능?
장비 착용하는 것부터 장난 아닌데 이거 진짜 너무 힘든 일인데요.
벌써 지치신 것 같아요.
숨을 쉬는데 숨이 안 쉬어지는 것 같아. 물상에서는. 물 들어가면 편해요. 좀 세게 했어요, 일부러. 자, 얼굴에 딱 맞춰요.
산업잠수사가 되기 위해서는 4m 깊이의 대형 수조를 걷는 훈련부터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우와.
물속으로 들어가니까 앞이 제대로 보이지 않는 탁한 시야에 당황한 김 PD.
어, 어떡해.
사다리에서 내려오자마자 방향 감각을 상실했습니다. 물속을 걷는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 이리저리 둘러보지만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나 보다.
결국엔 물속에 들어간 지 5분 만에 서둘러 탈출합니다.
아, 그래도 오래 버텼네요.
보통 사람은 진짜 하기 힘드네요.
직접 경험해보니까 물속에서 일을 한다는 게 상상 이상으로 힘든 일이라는 걸 깨달았는데요.
와, 이거
어떠세요?
<laughs> 얼굴이 좀 더 부은 것 같아요.
아니 하나도 안 보여. 아니 뭐 걷고 막 이런 거는 솔직히 될 줄 알았거든요.
전 욕하신 줄 알았어요.
근데 걷는 게 안 돼요. 이 안에서 뭔가를 한다는 게 저는 상상이 잘 안 돼요.
대단합니다.
아, 진짜 산업잠수사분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빨리 옷 벗으세요. 아우.
어렵고 힘든 산업잠수사라는 직업을 선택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20년간 군 생활을 했는데 얼마 전에 전역을 하고 제2의 인생을 소방공무원을 하기 위해서 산업잠수사가 필요하다고 해서 배우러 왔습니다.
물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정말 이상적인 직업이라 생각해서 택했습니다.
남들이 하지 않는 이색 직업이고 극한 환경에서 제 한계를 더 느껴볼 수 있기 때문에 도전하고 싶습니다.
춥고 어두운 바다와 맞서는 사람들, 위험한 일에 앞장서는 산업잠수사들의 열정과 용기를 응원합니다.